잠언 5장 1절에서 14절은 죽음으로 이끄는 음녀의 유혹을 멀리하는 지혜로운 자가 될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세상의 유혹을 멀리하고 믿음을 지키는 지혜로운 자가 될 것을 소망하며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의 뜻에 주의하고 귀를 기울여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게 하옵소서. 잠언 5장 1절 2절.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사랑하는 아들이 처음에는 달콤하고 부드럽게 보이지만 마지막은 고통과 후회로 끝나는 죄의 달콤한 유혹으로부터 믿음을 지키게 하옵소서. 잠언 5장 3절 4절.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악인의 길을 멀리하게 하시고 가까이 가지 않게 하옵소서. 잠언 5장 7절 8절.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사랑하는 아들이 한순간의 쾌락이 평생의 수고를 모두 잃게 된다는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유혹에 빠지지 않고 믿음을 지키게 하옵소서. 잠언 5장 9절 10절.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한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